자, 아레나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현 시점에서 아레나 공격deck, 방어deck 가장 좋은 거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세팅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1등까지 올라오면서 방어deck을 되게 여러 개로 많이 세팅을 해봤는데, 현재 제가 세팅해 놓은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보시는 것 같이 다양한 덱들을 전부 다 막는 것 같습니다. 1등 상태에서 이렇게 모든 덱을 다 막는 상태가 유지되는 거 보면은 현재 방덱이 가장 좋지 않나. 자, 일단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방덱 중에 하나는 요겁니다. 자, 이거 덱 같은 경우에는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고요. 세팅 난이도가 좀 상당히 높습니다. 세팅 가능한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홀리베리는 all cool, 용과는 라즈베리고요. 쿨공속 높게, 피감은 여러분들 능력껏 20% 이상만 해도 쉽게 죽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소르베가 스타더스트보다 기본적으로 초월이 그냥 높은 분들은 공격력을 이렇게 높게 안 줘도 되지만, 동초월, 초월이 같다면은 공격력을 많이 줘야 호루라기 자체가 소르베한테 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소르베가 호루라기를 받아야 된다. 호루라기를 스타더스트한테 줘봤거든요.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승률은 잘 나오기는 하지만 더 소르베한테 호루라기가 가야지만 더 승률이 높았다. 자, 스타더스트 같은 경우에는 4 애플젤리에 1 코에서 쿨 타임을 가급적이면 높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스냅드래곤은 가급적이면 쿨 공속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높게 안 해도 최대한 쿨 공속 높게 해주면 좋았다. 자, 방덱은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분명히 요 세팅이 안 되는 분들은 제가 두 번째로 쓰면서 좋았던 방덱은 여기다 달빛술사 넣었을 때가 좋았고요. 달빛술사 같은 경우에는 쿨 최대한 높게 해주시는 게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자, 쿨이랑 치명타 피해를 주는 게 한방덱도 막고 여러 덱도 잘 막았다. 달빛술사 넣었을 때는 호루라기가 소르베한테 안 가도 저는 괜찮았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방덱 추천은, 자, 스타더스트 자리에 락스타를 넣고, 자, 락스타는 쿨 타임은 22.3% 세트 효과 포함해서 세팅해 주시면 락스타 방덱도 상당히 좋았다.
공연 끝날 때까지 쉴 틈이 없을걸?
자, 소르베는 제가 방덱에 꼭 넣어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공덱을 보면 용과 드래곤으로 들어오는 덱이 상당히 많거든요. 용과 드래곤의 공격 타이밍을 최대한 꼬아주고 다른 딜러들의 타이밍을 꼬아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소르베를 넣어주면은 방어 성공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소르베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소르베가 없다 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달빛술사를 넣어도 상당히 방어 성공률이 좋았다. 자, 방덱 추천은 이 정도까지 하고요. 자, 공덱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한방덱, 화면에 보이는 썸네일 최근에 올린 영상 있거든요. 그거 세팅 참고해 주시고요. 자, 공격덱은 아까 방덱이랑 마찬가지로 이거 세팅 그대로 홀리베리 쿨, 용과 라즈, 소르베 쿨, 스타더스트 4 애플젤리 쿨, 스냅 쿨.
요거 공덱 메인으로 사용하면 상당히 좋고, 자, 그리고 이제 스펙에 따라 아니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쿠키에 따라 세팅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소르베를 넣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장 좋지만, 자, 소르베가 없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용과 홀리베리, 락스타, 스냅드래곤 이렇게 4개로 구성하는 게 좋고요. 이 두 개의 쿠키 중에 하나가 없으면 퓨어바일라를 넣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 4개의 쿠키가 정해졌다면은 이 달빛 술사 자리에다가 넣을 수 있는 쿠키는 스타더스트, 소르베, 캡사이신, 샤글, 달빛 술사 정도가 있고요. 이렇게 세팅하실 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는, 러니 락스타가 전 너무 잘 주고 하신 분들은 굳이 올쿨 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 아몬드를 섞어줘도 괜찮다.
다시 뭐든지 완벽할 필요는 없어. 너 자체로
네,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용과 드래곤은 2, 2, 1 세팅에서는 쿨공속이 높은 게 상당히 유리하게 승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곱게 달궈주지.
자, 홀리베리도 가장 이상적인 거는 23% 이상 피감 높게, 만약에 피감이 너무 낮다 아몬드 섞어주셔서 피감 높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샤이닝 글리터마 쿠키는 고초월이 될수록 상당히 좋은 쿠키지만 승급이 낮다면 달빛술사, 스타더스트, 소르베, 캡사이신, 다른 쿠키가 더 승률이 높게 나옵니다.
언제나 그대로 보여줄게.
다른 조합으로 대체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레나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이 시계 보물, 그러니 저는 에픽 시계가 11렙인데 common 시계보다 11레벨 에픽 시계를 쓸까요? 아닙니다. 무조건 에픽 시계는 만렙 되기 전까지는 common 시계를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호루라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 호루라기가 받는 대상에 의해서 승률이 엄청나게 좌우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확인해야 될 거는 쿠키의 공격력을 항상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를 찾을 수 있어. 훌륭한 전령이거든.
자, 보게 되면은 저도 공격력이 스타더스트보다 고작 100밖에
저 밤.
귀 기울여 듣는 건 전령 것을 버릇이야.
몇십밖에 차이 안 나죠? 그 몇십으로 인해서 호루라기 받는 대상이 소르베로 결정나거든요. 근데 이게 승률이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호루라기 받는 대상을 먼저 꼭 체크해라. 호루라기는 쿠키의 피해 감소를 올려주기 때문에 쿠키 생존하고 엄청나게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반드시 호루라기 적용 대상을 체크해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레나 하시면은 이제 소르베가 보이는 덱들이 있을 거예요. 실론나이트들이나 그런 덱들은 파해법 자체가 간단합니다. 실론나이트 소르베 덱이나 깃털 소르베 덱으로 의심되는 경우에는 모노클 보물을 쓰면 됩니다. 자, 세팅은 뭐 동일하고요. 홀리베리 쿨, 라지, 소르베 올쿨. 네, 퓨바는 아몬드랑 쿨 섞어서 쿨 타임 17%, 스냅 쿨 해서 모노클 들고 가도 승률 높게 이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스타더스트는 세팅 방법이 한 3, 4가지가 있어요. 올 애플젤리, 그다음 저처럼 쿨 섞는 세팅, 3라즈 2쿨, 네, 그 다음에 올쿨 세팅도 있고 다양한데, 제가 세팅을 여러가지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조합에 따라 다 다르지만 결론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토핑 세팅할 때 무조건 쿨 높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토핑 세팅 능력에 따라서 쿨이 낮아도 상관없으니까 피해 감소 어느 정도 챙겨주고 치명타 확률 챙겨줄 수 있다면 올 애플젤리라도 괜찮습니다. 쿨 2%에서 3%대 맞춰도 올 애플젤리로 피감 치명타 확률 챙겨줄 수 있으면 그 세팅도 괜찮다. 쿨 무조건 높은 걸로 안 챙겨도 된다. 자, 그리고 달빛술사도 마찬가지. 자, 달빛술사도 all 쿨로 많이 추천드리지만 all 라즈베리 하는 세팅도 있거든요.
달은 언제나 꿈처럼 저를 설레게 해요.
all 라즈베리로 만약에 하실 거면은 피감 높게 쿨, 공속 최대한 신경 써서 세팅해줘도 아레나에서 이렇게 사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자면은 방덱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홀리베리랑 용과 드래곤이 아몬드로 설정한다고 해서 한방덱이 안 뚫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가운데 쿠키들이 달빛술사 같이 쿨 높게 해가지고 상대 한방덱을 꼬아주거나 그런 식의 세팅을 해주는 게 한방덱을 더 잘 막을 수 있거든요. 네, 달빛술사로 한방덱을 막거나 저처럼 이런 세팅을 해서 방덱을 구성해도 좋다. 자, 무엇보다도 스펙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한방덱을 세팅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 생각합니다. 자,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덱, 자, 상대방 분도 똑같은 소르베 스타더스트 덱. 상위권에서는 이렇게 소르베 덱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그 이유는 소르베가 상대 딜러들의 공격 타이밍을 꼬아주고 강력한 딜을 주기 때문에 용과 드래곤의 타이밍을 완전히 좀 느리게 타이밍을 뺏어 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1분 타이밍 때 쏴주고, 자, 소르베가 딜 쏴주고, 딜이 들어와도 네, 어차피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은 30초 타이밍 때 제 용과가 더 먼저 딜이 나가기 때문에 이기는 구도로 나간다. 네, 이렇게 구도가 잡히게 됩니다. 딜을 보게 되면은 네, 소르베가 죽어도 뒤에 흐름은 용과가 마무리하는 구도로 간다. 소르베는 웬만해서 가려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유랑 동일하게 소르베는 중요한 역할이 따로 있고, 뒤에가 달빛술사인지 스타더스트인지 또는 락스타인지 그게 요새 주요한 덱들의 흐름이에요.
목소리를 활이 되어주렴.
네.
신들의 목소리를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소르베는 거의 뭐 필수로 많이 껴 들어가서 사용되고 있다.
달빛이여, 내 활이 되어주렴.
자, 요렇게 똑같이 두 개가 나왔네요. 이런 경우에는 용과 한 방에 따라서 이제 결정되는데, 아, 이런 무승부 이런 경우 많죠? 여러분들도 아마 아레나 하시면서 용과끼리 남아서 무승부로 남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겁니다. 저도 이번에 티켓 몇백 장 쓰면서 아레나 참 많이 해봤는데, 결국 조합이라는 게 여러분들 세팅, 특히 상황에 따라서 최선으로 짤 수 있는 조합이 좀 제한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의 덱으로 분산시키지 말고 최고의 토핑들은 한쪽으로 몰아서 한방deck과 정석deck 이 두 가지라도 먼저 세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최대한 아레나 올라가서 보상 받으시길 바랄게요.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